안녕하세요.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4년제 대학 진학을 준비 중인가요? 조금 아쉬워도 재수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는 이런 고민을 해결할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우리 학과는 4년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전문 학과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학위 취득에 그치지 않습니다. 졸업생들은 성수, 강남, 판교에 위치한 글로벌 혁신적인 스타트업 기업에서 활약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려대, 인하대, 경희대, 서울시립대와 같은 명문 대학원으로 진학해 더 큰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대학 이름에 의존하기보다 실질적인 역량을 키우는 우리 학과의 교육 시스템 덕분입니다. 더구나 성남시가 취업을 위해 2022년부터 매년 장학금 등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죠. 미래자동차학과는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 실무와 이론을 동시에 갖춘 미래차 기술의 실무 중심 대학으로 매년 성장을 거듭하여 이제는 서울 동남부권의 미래자동차 중점 육성대학으로 우뚝 섰습니다. 재수를 선택하기 전에 진로의 새로운 가능성을 고민해보세요. 가장 가까운 동서울대학교 미래자동차학과, 여러분의 자녀에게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지원하세요.